내려. 내려.
돌려줘, 이쪽으로. 공포감을 느끼면 얘기를 하라고. 우리가 그, 어, 높낮이는 네가 가서 원하는 위치로 높이를 정해줄 테니까.
아, 제가 올라가요? 네.
강타, 내가 아까 타갖고 올라가 봤는데 한 팔 미터까지 올라가 봤어.
네. 높이 올라가는 게 멋있지 않나요?
그렇지.
어, 제가 어떤 공 안에서 노래를 불러요. 그래서 그 공 위로 이렇게 비가 내리거든요. 굉장히 그 제 슬픔, 제 발라드에 들어있는 슬픔을 표현하는 그런 무대가 이어지고요. 그 무대가 끝나고 나면 제 The Best라는 노래를 들려드리는데, 제 슬픔을 딛고 일어선 강한 남자의 모습을 상반된, 그러니까 앞뒤가 굉장히 상반된 그런 무대를 보여드리려고 준비를 했어요. 그래서 특별히 우리, 어, 공을 이렇게 저를 위해서 준비를 해주셔가지고 또 비도 이렇게 내려주신다 그러고 너무 감사합니다. 예.
이제 연말인데 올 한해는 어떠셨던 것 같아요?
올 한 해는 뭐 참 여러 가지 일을 했는데 보약 같은 한 해였어요. 보약 같은 한 해. 그래서 제가 원하는 것처럼 제가 생각했던 대로 모든 일이 다 되는 건 아니구나라는 걸 또 한번 느꼈고요. 어, 이걸 토대로 해서 내년에는 더 시행착오가 없이 더 좋은 한 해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내년에 뭐 제 앨범이 한 백만 장 이상, 뭐 제가 노력한 만큼 그건 될 것 같고요. 어, 제가 사랑하고 제가 좋아하는 사람들, 어, 아프지 않고 건강했으면 좋겠습니다.
자, 올려봐봐.
말이 없이 사랑하죠. 말 못할 벽에 걸린 것처럼 그리움조차
지금은 잡고 있는데 이걸 안 잡았을 때
올라가기가 무섭지 않아요?
아니요. 거기가 그 안에 말고는 바깥이 저는 잘 안 보여요. 그래서 무섭지가 않아요.
많이 숨찬가 봐요. 연습 많이 했어요?
예, 연습. 지금도 연습하다 왔어요.
이쪽으로 좀만 더 빼드려.
네.